나트론 호수라. 좋은 예감이 드는데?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겠어. 이것은! 역시 오길 잘했어. 이번 전시의 주인공은 나 빅브레드가 틀림없... 헉! 저것은!
으아! 여기 재미없어! 집 갈래!
얘가 왜 이래? 얼른 일어나!
싫어! 노잼, 노잼! 집 가고 싶어! 빽!
아, 전시회에서 시끄럽게.
죄송합니다. 어휴, 정말. 그래, 가자, 가!
훌쩍, 훌쩍.
웅성웅성, 웅성웅성.
어? 우와! 예쁘다!
정말 신기하지 않니? 이 사진은 내가 찍은 거란다.
정말요?
그럼 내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줄까? 지금으로부터 3년 전쯤 나는 사진을 찍으러 탄자니아 호수를 방문했어. 와, 호수색이? 그곳엔 붉은색의 호수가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지. 역시 오길 잘했어. 이번 전시의 주인공은 나 빅브레드가 틀림없... 헉! 저것은! 독수리잖아. 얼른 도망가야. 왜 움직이질 않지? 뭔가 이상한데? 헉! 이게 무슨... 놀랍게도 호수에 닿은 모든 생명체들이 굳어 있었어. 나는 이게 무슨 저주인가 했는데
그래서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는데요?
아까 전시회 재미없다고 울지 않았니?
그건...
울지 않겠다고 약속.
이응이응.
<laughs> 그 다음엔 어떻게 되었냐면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근처 화산에서 마그마가 흘러들어갔어. 호수가 붉은 것도 물에 닿은 모든 동물이 굳는 것도 이 마그마 때문이지. 우린 여길 죽음의 호수라고 불러.
죽음의 호수요?
헉! 그럼 호수에는 어떤 동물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한 가지 예외가 있었지. 아니, 저건 홍학이잖아. 쟤들은 어떻게 멀쩡하지?
놀랐나? 홍학의 다리에는 물에 대한 저항력이 있어. 여기서도 안전할 수 있지.
그렇군요. 근데 아까부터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나는 설명충 노인이라네.
아하, 그래서 이 사진을 찍었구나.
이 전시회에 있는 모든 사진들에도 이처럼 비밀이 숨겨져 있단다. 어때? 아직도 전시회가 재미없니?
네. 재밌는 얘기 해준다면서요. 아저씨는 이게 재밌어요?
어?
진심 노잼. 엄마, 집에 가자.
여러분도 혹시 핑크빛 호수를 목격한 적 있나요? 만약 그곳을 발견하게 되면 절대 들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돌처럼 굳어버릴 거니까요.